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지금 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는데요. 코스닥은 오늘 좀 급락을 했죠. 근데 이게 뭐 또 이차전지 소재주 때문인데 뭐 에코프로 실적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왔죠. 그래서 뭐 사 분기나 내년 전망까지도 좀 뭐 좋지 않고, 그래서 이제 고평가라는 이제 리포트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그래서 뭐 엘엔에프 같은 회사도 같이 떨어졌고요. 당연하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관심 종목 중에 이제 몇 개가 올랐는데, 오늘 콘텐츠 섹터가 상당히 좋았거든요. 근데 디-, 대원미디어가 이제 좀 더 훨씬 급등했다가 윗꼬리 달고 좀 밀린 건데, 카카오가 이제 관련이 있죠. 대원미디어 자회사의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카카오가 최근에 좀 주가가 좋았고 너무 이제 악재가 많았기 때문에 뭐 더 나빠질 건 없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고, 카카오뱅크가 오늘 좀 올랐던 것 같은데, 그래서 디앤씨 미디어가 좀 현재 대장의 상태고, 뭐 와이랩, 래몽래인 또 좋았고, 또 한 축이 이마트가 이제 계속 제가 언급을 했는데 대표이사를 교체하고 임원을 사십 퍼센트 교체하는 초강수를 두면서 그때부터 이제 바닥을 찍었는데, 오늘 이제 의미 있게 급반등을 했거든요. 오늘 거래량도 좀 터졌던 것 같은데, 신세계 아이앤씨도 크게 올랐다 이제 윗꼬리 달고 꺾였는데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고 보이고, 또 정치 테마주 이제 윌비스가 대장주인데 이준석, 이준석 씨가 그 신당을 창당한다고 그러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 하버드 동문 그래갖고 이제 오른 건데, 윌, 윌비스가 대장이고 넥스트아이가 그 다음이고, 하츠는 좀 윗꼬리도 아니고 그렇게 뭐 급등을 하지 않았는데 뭐 가능성이 있어 보여갖고 오늘 좀 다뤄봤고요. 콘텐츠 쪽의 대장은 디앤씨 미디어입니다. 근데 실적은 좋진 않아요. 매출은 뭐 약간 올랐나 뭐 거의 비슷할 거예요. 보합권인데 영업이익이 좀 쇼크가 나왔죠. 반기로. 그래서 기대감으로 주가가 오르고 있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이 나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아이피가 일본, 미국, 중국에서까지 인기를 끌었고, 이 일본에서 인기 끈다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고, 이 오리지널 아이피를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시총이 또 차이가 많이 나요. 이천구백억과 천오백억이면 뭐 거의 두 배죠. 실적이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이 정도기 때문에 이거는 뭐 대원미디어가 저평가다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든데, 뭐 역전하는 순간도 있겠죠. 그 오리지널 아이피가 성공을 하게 되면. 그래서 오리지널 아이피라는 거는 이제 one source multi use라는 거죠. 하나가 히트치면 그 아이피로 게임, 애니메이션, 드라마를 만드는데, 실제로 이제 사 분기에 넷마블에서 나 혼자 나온내 게임을 출시하고 내년에 오디오 드라마도 준비한다. 그래서 기대감으로 올랐는데 이게 막상 출시돼서 이제 매출이 시원찮으면은, 인기가 시원찮으면 이제 또 떨어지겠죠. 그래서 사 분기에 넷마블에서 알피지 게임으로 이렇게 나오고, 연말 또는 내년 초에 글로벌 시장에서 나온랩 애니메이션도 나온다. 그리고 이번 생은 가수가 나온랩 이번 생은 가수가가 되겠습니다 라는 오디오 드라마도 내년 상반기 한국, 일본, 북미에서 선보인다. 그래서 뭐 중동 시장에도 진출한다. 그래서 이게 이거를 뭐 약 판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거짓말은 아닌 것 같고, 이게 상당히 이제 구체적이기 때문에 뭐 기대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기대감으로 오르고 있고, 대원미디어가 안 움직이면 문제가 되는데 따라가니까 뭐 괜찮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와이랩이 십 퍼센트 급등을 했죠. 근데 와이랩이 뭐 실적은, 실적에 비해서는 고평가인데 네이버 웹툰이 이제 주요 주주죠. 씨제이 이엔엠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관심을 끄는 거죠. 이 네이버 웹툰이 북미 진출할 때 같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지분 투자한 거지 그냥 뭐 주식만 산 건 아니죠. 근데 오늘 왜 급등했냐? 뭐 컨텐츠 쪽이 전반적으로 오른, 오른 게 이게 큰 것 같아요. 씨제이 이엔엠이 일 큐, 이 큐의 연속 적자를 기록을 했는데 삼 큐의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많이 부진한데 적자를 벗어났다는 거에 의미가 있고, 티빙과 피프스 시즌이 적자를 축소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의미가 있고, 뭐 작가 파업 같은 게 이제 끝났다 그러죠. 그 티빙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독료를 인상하고 그 넷플릭스처럼 광고 요금제를 도입하겠다고 발표를 했죠. 십이월부터 인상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네이버가 또 얼마 전에 실적이 엄청나게 좋게 나왔죠. 삼 큐의 역대 최대 매출과 영업이익을 기록을 해서 광고 경기가 침체가 됐는데도 네이버는 정말 대단하다. 카카오하고는 뭐 좀 비교가 안 되는 것 같고, 이마트가 또 칠 점 사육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수급이 이제 뭐 최근 며칠만 그런 게 아니라 기관이 계속 사고 있어요. 그 이명희 회장이 임원 사십 퍼센트를 교체하는 초강수를 두면서 주가가 바닥을 찍었죠. 그래서 비용 절감과 뭐 그 구매 창구를 단일화한다. 상품 통합을 하겠다. 통합해서 구매를 하겠다. 그래서 턴어라운드를 기대하고 있고, 실제로 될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고 있고요. 신세계 아이엔씨가 이제 대주주가 이마트죠. 그래서 오늘 급등을 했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근데 이제 이것도 윗꼬리 달면서 이렇게 물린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근데 삼 큐 실적을 며칠 전에 발표를 했는데 매출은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십오 퍼센트 증가했다. 그래서 삼 분기 누적으로 봤을 때 매출 칠 점 육 퍼센트, 영업이익 칠 퍼센트 증가. 당기 순이익은 이제 작년이 일회성이었기 때문에 많이 부진한데 뭐 의미는 없고요. 그래서 뭐냐, 이마트가 가면 이제 따라갈 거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죠. 떨어지면 또 같이 떨어지고. 롯데정보는 이제 제가 뭐 언급은 하지 않았지만 실적이 계속 좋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신세계 아이엔씨나 롯데정보나 이 캡티브 비중이 크기 때문에 이게 뭐 크게 오르기는 어렵지 않나. 근데 일단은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신세계 아이엔씨 뭐 따라 올라갈 것 같고요. 자, 이준석 테마로 급등을 했죠. 신당. 뭐 하츠가 이제 제가 옛날부터 관심 종목이었죠. 근데 대장주는 윌비스였고 오늘 상한가를 쳤죠. 근데 반기 영업적자가 삼십구억이다. 그래서 실적은 좋지 않고, 전병윤 회장이 지분율이 십일 점 육이 퍼센트에 불과한데 하버드 로스쿨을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엮이는 거죠. 그래서 고대 법대를 나오고 뭐 예전에 법무법인 세종인가에 다니신 분이고 상당히 엘리트인데 한국 엠앤에이 대표이사다.
그래서 이게 조금 걸리는데, 걸리는데요. 단기 차입금이 꽤 막 상당히 많고 기업 규모에 비해서, 그래서 기업 자체로는 별로다. 그 지분율이 낮은, 낮은 게 좀 걸리는데 보니까 또 윌비스를 인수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글쎄 갑자기 지분을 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저는 좀 팔 것 같은 느낌도 들거든요. 예, 모르겠고요. 그래서 넥스트아이는 이십삼 점 팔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이준석 부친이 이제 과거에 감사로 재직을 했었고 그래서 엮이는 건데, 대주주가 중국계고 지분율이 이십 점 삼 퍼센트다. 십구 년부터 적자를 지속을 했다. 딱 감이 오죠. 계속 올라가면 전량 매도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둘 다 사실 따라가기에는 좀 불안하죠. 급등하는 종목이 원래 정상인 종목이 없기는 한데 저는 이런 식으로 투자하는 거는 좀 반대해서, 그 하츠가 실적이 삼 큐 매출이 구 점 구 퍼센트, 영업이익 육십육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이 큐부터 좀 조짐이 보였죠. 이 큐에 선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와이티 삼 분기 누적으로 매출이 오 점 육 퍼센트 증가. 근데 영업이익은 이제 부진한데 뭐 우량한 종목이 또 급등을 안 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이제 대주주가 벽산인데 김성식 사장이 하버드 엠비에이가 나, 엠비에이를 졸업을 해서 엮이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 어, 시장이 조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특징주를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